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여기는 두꺼비 인등전입니다. 여기는 대감당이라 그래서 욕심 많은 대감님들, 탐심 많은 대감님들, 으슬 굳던 대감님들, 짓궂던 대감님들, 어, 사업대감, 재물대감, 보물대감, 영업대감, 터전 터왕의 터대감님들, 매매대감님도 계세요. 그리고 잘되게 도와달라고 불어나고 늘어나게 해달라고 재물대감, 보물대감님도 계시고 집안마다 업대감님도 계시답니다. 그런 대감님들한테 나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사업 좀 번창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비는 인등이 두꺼비 인등입니다. 요즘에 매매 너무 안 되죠, 여러분? 매매 안 되시는 분들한테도 제발 터에서 매매 좀 되게 해주세요. 하고 비는 터, 이 대감님이 두꺼비 인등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힘든 시국이고 많은 분들이 매매가 소원이신 분들, 어, 매매는 매매가 소원이신 분들은 두꺼비 인등을 키시면서 같이 발원하시고 기도하시면 분명히 매매가 빨리 이루어지실 거라고 전 믿습니다. 높이 불러서 천신대감, 여치 내려서 깨비대감, 도깨비대감님들도 여러분 좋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집안에 편안하시고 대감바람 불지 말고 성주대감님 또 아시죠? 성주님들이 움직여야 터가 나가는 거야. 그래서 그 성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또 성주님이 안정이 돼야 집안이 가화만사성이 되고 성주대감님이 불어나고 늘어나게 도와주신답니다. 여러분들 모두 편안하시길 바라면서 대감당의 축원을 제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년 열두 달 편안하시고 인등 키신 분들도 모두 하시는 일마다 사업번창에 부귀영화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바세계는 남성부조의 동조선은 대한민국이 옳습니다. 황해도로 이십삼 간이고 경기도로는 사십여 전이 옳습니다. 지정은 나라님 지정입니다. 권래다 지정은 부군님의 권래가 옳습니다. 해운단년입니다. 을사년이고 달의 월색은 팔월달에 달루공수는 보름날이 옳습니다. 고열정성은 다름 아니오라 보경당에 계시는 대감님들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대감은 여대감님 옳습니다. 하회동반을 받으시고 상산대감 사산대감 보명대감 강경창파로는 용신대감님들 받으실 적에 각성강문의 타성타명의 터왕터전의 터대감 하회동만 받으시고 다 으스고 대감님들 짓궂더니 대감님들 욕심 많은 대감님들 탐심 많은 대감님들 먹고 남게 도와주고 쓰고만 남게 도와주실 적에 중년의 기대감당의 왕래도청에도 대감님 성수 대감 하회 받으시고 건립대감이면 왕래 대감이요 다 만도상에는 지장 대감님들 장수대감이면 장수 마누라 업대감님들 하회동반을 받으시고 각성강문입니다. 다성타명의 몽주대감 직성대감 하회동반 받으실 적에 중년의 기는 풀릴 대감이고 외길 대감이요 오냐다 먹고 남게만 도와줘요. 쓰고 남게만 도와줘요. 불어나게만 도와주고 없는 금전을 새겨주시고 매매문도 열어주고 다 재수문도 열어서 금전의 소원입니다. 발원입니다. 잘되게 도와주고 다 보물대감님들 다 하회돈만 받아서 다 부자되게 장자되게만 도와주실 적에 대한민국에 널린 전량은 각성강문에 있는 켜신 분들 모두 가정에다 몰아주고 사업장에 몰아서 부귀영화 번천을 누리게 도와주는 내 대감님들 하회돈만 받으시고 오늘 인정성 잘 받으시고 소원의 성취의 발원이니 좋은 일 있게만 돕고 받들어 주세요. 오늘 있는 두꺼비 있는 계신 분들도 촛불반원으로 한 분 한 분 제가 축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부산시 남구 대연동의 일 층에 처갓집 양념치킨 하시는 김나연 씨 기유생입니다. 처갓집 통닭이 매출 증가해서 잘 되게 도와주시고 닭 잘 먹게 도와주시고 이제 부자만 되게 도와주세요. 금전바람 막아주시고 일곱수가 높습니다. 높은 수는 여쳐주고 성주운이 들었는데 성주대감이 도와서 사업번창 영업번창 잘 되게 도와주시고 베트남 하노이 코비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어, 이씨에도 나는 나라 천대주 계묘생이에요. 금전문 열어주시고 사신대감님이 도와서 말리 타고 계시는 어, 분들도 사신대감 불어나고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다 사업번창이고 못 맞으면 복 맞이요 재수 맞이로 나 불어나게 그냥 없는 금전 쓸어 담아서 있는 금전 다 있는 금전을 갖다가 그냥 사해바다에 베트남 바다에 널린 돈을 다 이하 이씨에도 나라천대주한테 몰아다 주시고 받들어 주세요. 송도깍두기입니다. 농고개로에 부자되고 장자되고 손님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천당골만 생겨주고 만당골만 생겨서 그저 거 손님 걱정 없이 도와주시고 장사, 장사 잘 된다 되게 돕고 받들어 주시고 인천시 서구 성남동의 가온입니다. 김씨에도 나는 나라천대주는 무신생입니다.
금전재수 사업번창의 귀인도움의 발원이오니 가온 이불, 이불 공장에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사고 없이 액사는 거 수사는 거 모두 막아서 금전문만 열어주시기를 바랄게요. 윤수경 뷰티샵입니다. 경기도 시흥시에 윤수경 씨 가게 매출 증가하게 도와주시고 금전의 재수문전 열어서 잘되게 도와달라는 정성이고 불어나고 늘어나게 도와달라는 정성이니 소원성취만 먼저 열어주세요. 경남 양산시에 닭집을 운영하는 이씨에도 안 당기, 나라천대주 김씨에도 안 당기주 김희숙님 금전 걱정 없이 부자 되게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돈 많이 잘 벌게 도와주세요. 서울시 관악구에 사시는 안도혁 씨 신미생입니다. 사업번창이고 금전재수고 영업번창이고 기인 발복이고 하는 일마다 불어나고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세토전마전에 가더라도 좋은 일 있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김포시 하성면 석평로에 백오십오 성원테크 어, 박노춘 씨 아들은 박효신님 공장 매입의 기원이고 기인 발복이고 사업번창의 발원입니다. 금전재수 발원이오니 모든 일이 잘되게 도와주시고 불어나고 늘어나게만 도와주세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엘에이 그레이머시의 아파트 이미순 씨 부자되게 도와주시고 어, 이제 대감바람 막아서 성주바람 막고 대감바람 막아서 그 터전 터항에 어, 천당고래 만당고래 금전의 문을 열어서 재수소원의 번창이고 사업번창 잘되게 돕고 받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쿠알라룸푸 몽키아라 캐라마스 아유리아 블럭의 오여주님 빅토리아 에듀라는 학원입니다. 학원생 증가하게 도와주시고 매출 증가하게 도와서 잘되게만 돕고 받들어 주세요. 지금 매출이 없답니다. 학원생이 다 문의 많이 들어오게 돕고 받들어 주시고 샤샤 노래방입니다. 이분 우리 아내 어, 그래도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샤샤 노래방 이분 부자되고 장자되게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상암로 암사 오피스텔의 어, 이유진 씨 경술생입니다. 입설구설 십이 상사한테 칭찬 금전재수 어, 금전재수예요. 돈 많이 벌게 도와주세요. 돈만 많이 벌면 돼. 왜냐면 잃어버린 금전이 너무 많으니 돈 많이 벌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시고 살려달라는 정성입니다. 부귀영화 누리게 도와달라는 정성입니다. 잘 되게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그리고 인천시 동구 송림로 현대노래방 카페는 인천시 동구 송림로 팔십일 송림 센트럴타워 백삼 호입니다. 기해생입니다. 지씨에도 안 당겨줘. 다 없는 금전 생겨주시고 있는 금전 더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못 받은 금전 받게 도와서 대감님들이 도와주세요. 천진테크입니다. 경기도 시흥시 마유로 삼십이 번 길 백십칠에 시화공단 삼 바 사공오 다시 이 안땅기주 김명란 씨 병오생입니다.
같이 일하시는 분인데 이병민님 을사생입니다. 사업번창의 금전재수에 직원의 안정에 좋은 직원 들어와서 부귀영화 누리고 천진테크는 더 잘되게 도와주시고 발전할 수 있게 돕고 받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랍니다. 음. 이제는 다시 벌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종시 금남면 용포 일길의 거북당입니다. 구설시비 없이 사업 번창하고 장사하는 동안 사고 없이 장사 잘할 수 있게 기원하고 온라인 매출이 상승하길 바란답니다. 나라천대주는 권혁준 씨 신축생이고 안땅기주는 최혜경 씨 기미생입니다. 부자되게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어, 인천시 남동구 음청로의 어, 에스에이치에스테크 고태형님 병자생입니다. 통신입찰, 전기입찰, 사업함, 어, 통신입찰 위주로 하는데 입찰이 많이 들어오고 잘 돼서 사업번창 발원이고 금전재수 발원이오니 고태형님 잘 되시고 부자되고 늘어나고 금전에 소원 없이 원 없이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홍콩가든 부산시 부산진구 전포도로의 김교나님, 김미수님 사업번창의 금전재수의 터가 안정이 되고 음, 첨단거래 만난거래 맛집으로 소문나서 더 많은 손님들이 이어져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산시 해운대구 일광읍 삼성리를 매매하려는 곳입니다. 백구십 다시 구 번지 정시에도 안땅기주 캐나다에 있는데 어서 매매되게 도와주시고 받들어 주셔서 소원 이루게 도와주세요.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에 있는 글라스타워에 있는 하시에도 나라천대주 위벤처스가 사업번창이 되고 귀인의 직원들 좋은 사람만 만나서 번창하시고 금전재수 발원위원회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당동로에 어, 어, 팔백오십팔 번지 백이 호의 채용반영구 정서연님 병진생입니다. 터가 안정되고 사업이 번창이 되고 금전재수 발원이니 그냥 채용 반영구 잘 되게 도와서 부자만 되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전주시 완산군 효자동의 이기정씨 오십사 세 임자생입니다. 사업 번창하게 도와주시고 그냥 불어나고 늘어나고 금전재수 발원이오니 소원성취의 발원입니다. 잘 되게만 도와주세요. 도, 도쿄 츄오구 니혼바시 삼 다시 십오 다시 육 삼 층의 림리아님 을축생입니다. 사업 번창의 금전재수의 목표 달성해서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경기도 화성시 병정동의 림디 가구 홍정민님 을묘생입니다. 사업번창의 금전재수 만사형통이 하셔서 부자 되시고 금전 손재 없이 도와주시고 하는 일마다 삼재팔난의 우한의 질병을 벗어서 잘되게 도와주세요. 음. 그리고 충남 보령시 웅천읍의 웅천산단 이 길의 해청정 이창수님 신인생입니다. 일월하고 열일의 날 사업번창이고 금전재수고 해외에서도 수출 자, 잘 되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옥천관입니다. 어, 조이당고장 프라닥치킨 효성점 부평에 있어요. 모두 프라닥치킨 효성점은 계양구에 있습니다. 잘 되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네, 어, 어, 이보람씨 계해생입니다. 금전 잘 벌게 도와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이쁨 받고 사랑받게 도와주시고 받들어주세요. 김수희 씨 임인생입니다. 삼형살에 천, 삼재 모진해구를 막아주시고 금전의 손재도 막아서 관문의 구설 입설구설 막아주시고 수원에 살아요. 팔달구에 잘 되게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자만 되게 도와주시고 걱정 근심 없이만 복구 받들어주세요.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 집안의 매매고사를 못하시는 분들, 터고사를 못하시는 분들, 사업고사를 못하시는 분들, 또는 집안의 성주고사를 못하시는 분들, 사업장에 고사를 못하시는 분들, 매매가 너무 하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 또 부귀영화가 늘어나길 바라시는 분들, 금전을 잘 벌길 바라시는 분들, 사업이 번창하시길 바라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키셔서 여러분들이 편안하시기를 바라고, 매달 제가 저렇게 상을 차려서 여러분들 초를 키든 축원을 하든 무슨 짓이든 해서 여러분들 잘 되게 도와드리려고 하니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힘내시고 우리나라의 모든 금전은 여러분들한테 평화로 많이 갖다 불어다 넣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이번 달 한 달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